어, 또 추워졌고 어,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이제 계속해서 어, 성경 어, 봉독을 하고 있는 가운데 어, 이제 신명기로 어, 접어들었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주신 어, 의미는 어, 사랑의 복종과 순종에 대해서 가르쳐 주십니다. 계속해서 어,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 광야에서 어, 하나님에 대한 어, 좋지 않은 불순종의 어, 모습들을 계속해서 상기시켜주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을 어, 전합니다. 이제 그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갈 준비가 되어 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과거의 불순종함을 비추어 현재 순종에 대한 필요성을 생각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이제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다시 한번 당부를 합니다. 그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갈 때 이제 점점 다가오고 있을 때 하나님과 또 하나님이 주신 율법을 잊어버릴지도 모르기에 모세는 계속해서 당부해 주시고 말씀해 주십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과거에 애굽 땅에서 나와 다른 신들에게 눈을 돌렸을 때처럼 모세는 그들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 말씀해 주십니다. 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하시는 말씀 중에 이제 저희가 주의 기울게 본문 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이제 모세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계명을 기억하고 또 중요하다고 원하십니다. 이제 오늘 저희들에게도 넘어지지 않도록 이제 주의를 기울이고 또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와 또 사랑에 감사하며 의지하면서 살아가야 된다고 이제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말씀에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더 큰 의미는 이 이스라엘의 복종에 그들이 영적이나 육체적으로 죽거나 살 수 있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사실 이스라엘 바알브올에서 이제 초선실을 손실을 경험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불순종했기 때문입니다. 이제 오늘 본문 사 장 이 절에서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내가 너에게 명령하는 말을 너희는 가감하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내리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 어, 설교를 준비하면서 오늘 본문 사 장 이 절이 저에게 마음에 와닿고 중요하다고 생각함, 생각이 들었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의 역사를 간략하게 백성들에게 설명해 주십니다. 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특별한 약속과 또 얼마나 그들을 위해 충실하였고 이제 그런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들이 그와 언약을, 약속을 얼마나 충실하지 못 지켰는지를 말씀해 주십니다. 모세는 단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복종과 율례를 말하는 것이 아닌 그들이 왜 주 하나님의 지침에 순종해야 되는 이유를 말해 주셨던 것입니다. 이제 신명기 사 장 오늘 본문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 약속을 이루어 주실 분은 그들의 아버지이자 오직 하나님이라는 것을 상기시켜 주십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조상인 아브라함과 이삭과 또 야곱에게 약속을 하셨기 때문에 그들에게 이 약속의 땅, 구원의 땅을 주신다고, 주셨다고 생각합니다. 또 모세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나의 법이 여기 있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지혜 속에 이 십계명을 이스라엘의 백성들에게 주셨습니다. 그 이전의 율법은 사람의 마음과 양심 속에 쓰여졌고 또 저희들 또한 모세가 이 산 위로 올라가서 십계명을 받아들이고 또 그 십계명을 가지고 내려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음에 적도록 한 것도 저희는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 약속의 땅에 도착하기까지 몇 번이고 십계명을 어겼습니다. 그런 불복종한 백성들을 하나님께서는 너그러운 마음으로 계속해서 용서하여 주셨습니다. 이 안타까운 점은 <clears throat> 저희가 살고 있는 이 현재 사회 사람들은 사람들도 스스로 하나님의 하나님을 대처하며 부정하며 그의 은혜를 매일같이 잊고 살아가고 있다는 현실입니다. 자신의 운명을 결정하며 주인처럼 착각하며 살아가는 저희 형제 자매님들, 그리고 저희들 또 거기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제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의 생각과 욕심과 또 편리함으로 바꿔 살아가고 있습니다. 현재 시대에 사랑의 복음과 진실에 귀를 닫는 사람들을 많이 볼 때 그들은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의 그 귀한 진리에 귀를 막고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오늘 저희가 함께 모인 이 자리에 성도님들과 또 저는 그것이 하나님이 저희들에게 말씀해 주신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그의 모든 피조물을 구원을 받고 진리를 알, 알게 되시기를, 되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그러기에 저희들은 그들을 위해서, 저희 형제 자매님들을 위해서 기도와 간구와 또 실천으로 어, 그들을 주님에게 어, 데려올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합니다. 이제 사 장 이 절에서 또 육 절에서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을 더하거나 빼지 말고 하나님의 지혜에게 어, 감사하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 속에 살아가면서 저희들에게는 미래와 어, 희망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 이 소중한 축복을 어, 누릴 수 있습니다. 저희가 원하는 대로 사는 이 망가지고 있는 세상 가운데 저희들에게 주님이 함께 동행해 주시고 또 저희를 이끌어 주신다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 삶에서 어떤 일이 어, 일어나도 하나님의 목적에 따른 것이며 또 따라서 저희는 어, 미래를 대담하게 또 자신감 있게 어, 눈으로 믿음으로 바라보고 또 빛나는 모범이 될 수 있게 노력하는 저희는 어, 순종한 주님의 어린 양 또 주님의 종이 되어야 합니다. 이제 바울은 빌립보서 이 장 십오 절부터 십육 절에서 빌립보에 있는 그 성도들에게 이렇게 편지와 격려를 해주십니다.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이처럼 저희들에게도 이렇게 어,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주님이 주신 말씀 그대로 저희들은 믿고 따라가야 합니다. 저희들의 생각으로 어, 주님의 말씀을 변동하거나 또 어, 그런 행위를 할 때에는 그 자체가 불순종한 어, 모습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중요한 원칙이고 저희는 하나님의 법칙과 동등한 율법과 이 의견에 동일하지 않는다면 주님께 죄를 짓게 되는 것입니다. 저희가 하고 싶은 방향으로 말씀과 복음을 잘못 선포하면 분명히 주님은 바로잡아 주시기에 겸손하게 주님께 순종하는 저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언약을 통해 다시 한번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자손들이 주 하나님을 향한 복종 또 순종을 오늘 저희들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앞서 보았듯이 사탄의 위대한 전략 중에 하나는 이제 잊어야 할 것을 기억하게 하고 또 잊어야 할 것을 잊게 하는 것입니다. 저희가 하나님에 대한 과거의 죄와 반항을 기억하지 못한다면 저희는 그 죄악의 패턴과 또 함정에 빠지면서 그 죄악을 쉽게 반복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저희를 오늘날까지 사랑해 주시고 또 이끌어 주시는 우리 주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 일상 속에서 그의 일을 통하여 주님께 거룩한 찬양과 헌신하며 저희 모든 것들을 다 바칠 수 있는 그런 순종한 하나님의 양이 되시길 바랍니다. 계속해서 멈추지 않고 기도와 또 말씀으로 또 실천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기쁜 찬양을 드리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기도와 응원 보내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 드리시겠습니다.